많은 부담도 됐지만 일단 싱크로율 그런 부분보다는 일단 내용이 너무나 재밌었고요. 그런 부분에 더 매력이 느껴져서 좀 뭐랄까 싱크로율보다는 좀 작품을 선택하지 않았나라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뭐 참고한 연기라기보다는 좀 글쎄요, 대본을 그냥 느끼는 대로 읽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톤이 나오는 것 같았어요. 네.
캐스팅 됐다고 하니까 주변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네? 주변
그 캐스팅, 예, 이 역할에 캐스팅이 됐다고 하니까 주변의 반응이 어땠습니까?
솔직히 말하면 네가 약간 네. 네, 이랬습니다.
제가 되게 어릴 때부터 일을 하다 보니 항상 어느 현장에서나 막내였는데 이렇게 제가 누나 언니 입장에서 촬영을 하는 게 처음이라서 되게 걱정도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가 좀 더 이렇게 잘 해야겠다는 어떤 의무감에 책임감에 그런 <laughs> 걱정이 들기도 했었는데 이제 막상 만나서 같이 촬영을 진행하다 보니 그런 걱정은 정말 쓸데없는 기우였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굉장히 성실하고, 너무 성실해서 가끔은 제가 나는 덜 욕심을 부린 거에 좀 반성이 될 정도로, 그런 모습을 많이 보게 되는 것 같고, 또 서로 이제 잘 이끌어주고 도와주고 하면서 지금 재미있는 상황들, 씬들 잘 찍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냥 현장에서 너무나 재밌게 촬영을 잘하고 있고 또 제가 이제 신적으로 뭐 어려운 점이 있었다면 일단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참 어떻게 보면 무궁무진하게 좀 많은 것을 해볼 수 있는 장점도 있었고요. 또 좀 어려운 점이 있었다면 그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될까라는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어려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계속 감독님이랑 계속 촬영 같이 하면서 이제 그런 부분을 이제 감독님께서도 많이 도와주시고 좀 많이 찾아가면서 좀 지금은 재밌게 촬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